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랑딸기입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는 레인보우나라님의 선물후기 찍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렇게 오메 이렇게 엄청나게 무거운 봉지에 두 개가 와있어요. 이렇게 눈치채도 안 잡힐 정도로. 일단은 먼저 요 아이부터 뜯어보도록 할게요. 얘는 원래 그냥 비닐봉지에 써주신다고 하셨거든요. 근데 조금 더 이쁘게 해주셨어요. 근데 원래 박대 같은 건 그런 건 없는데 그래도 되게 이쁘게 해주신 것 같아요. 원래 이런 것도 못 붙여줄 것 같다고 한 것 같은데 글씨 너무 이쁘다. 제일 먼저 봐야겠다, 저런 거는. 이런 거 되게 잘 뜯긴다. 오. 사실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요? 일단 얘는 버려두고, 갑자기 끊긴 이유는? 아니, 카메라 끊긴다는 게 아니고 이거 택배 봉투가 끊겼다고요. 제가 무편집으로 아마 이건 올릴 것 같아요. 진짜 무편집으로. 완전 무편집. 이거 이렇게 움직이는 좀 부탁드릴게요. 일단 안에는 안 봤고, 일단 안에는 보진 않았고, 전공 체크, 나공은 혼자 잘 보도록 할게요. 고마워. 그리고 전공. 우리 사랑딸기 많이 구독해주세요. 레인보우 라라님도 구독 많이 해주세요. 그리고 체크리스트? <laughs> 그게 뭐지? 히히. 레인보우 나라. 정말 글씨 너무 예쁘신 것 같아요. 일단은 나공 영상 끝나고 볼 거고. <gasps> 속샷입니다. 대박. 우와, 끄내기샷. 대박. 아무 말 없었잖아요. 제가 그거 놓고 왔고요. 이거는 하나하나씩 여러분들께 지금 소개해드릴게요. 이름을 안 지었는데 나는 얘는 뭐 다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액괴 다시 시작해야겠네요. 정말 이렇게 푸짐하게. 냄새 너무 좋다. 레인보우라님 액괴는 다 좋던데. 제가 영상으로 봤는데 다 좋아요. 이렇게 통도 주시기 아까우셨을 텐데 이렇게 왜 이러지? 화면이? 잠시만요. 약간 휴대폰이 좀 미쳤었고 이렇게 손에 조금 묻었네요. 아까 그 액괴가 괜찮아요. 이렇게 두 개의 액괴도 잘 왔고요.
체크리스트는 진짜 제가 생각해도 이거는 너무 쓰기가 귀찮았을 것 같은데요? 얘는 2층이다. 엄청 오랜만에 보는 2층. 맞나? 2층? 맞네요. 폼클레이 2층은 안 만들었을 거 아니에요. 지금 엄청나게 취적되는 그런 액괴를 봤어. 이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진짜 영상을 올렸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진짜 너무 갖고 싶었는데. 아니면 학원에서 저희가 이런 액괴들을 다 갖고 오거든요. 그때 와, 제가 서클 도구가 있으면 좋은데 없어가지고. 어머, 지금 방금 그거 보셨죠? 흐르기샷. 너무 좋은데요? 흐르기샷이? 이렇게 좋은 거 처음 봤어. 아, 진짜로 너무 좋고요. 그리고 얘는 그냥 액체 괴물이네요. 와, 진짜 너무 푸짐하게 줬다. 얘는 모짜렐라 치즈버거라고 제가 지금 계속 보면서 이름을 지었거든요. 너무 푹신푹신해. 구름 같아요. 무슨 이게 구름 같아. 우와. 근데 이거는 액점이라고 할게요. 액점이랑 가깝거든요, 느낌이. 액점은 그 아이클레이 같은 액점 있잖아요. 아마 액괴에 대해 잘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근데 저는 액괴를 잘 모르는데. 얘는 마지막인 것 같아요. 뜯어볼게요. 속샷. 우르르 샷. 왜 새거! 캡조로. 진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젤괴, 젤괴. 젤괴는 제가 조금만 줘도 괜찮다고 했는데. 이거 엄청 조금 줬는데, 투명? 아, 엄청 조금이래. 얘는 진짜 너무 귀한 흰색이잖아요. 이건 조금도 아니에요. 이건 진짜 안 쓰고 너무 아껴둘 거예요. 그리고 한번 물 넣어서 섞어야 될 거예요. 좀 굳은 것 같아가지고. 얘는 포도송이 액체 괴물 같은데요? 이걸로 2층 아닌데? 마블링 보이시죠? 이렇게. 마블링이 보입니다. 와, 진짜 너무 캡사랑합니다. 와, 진짜 이렇게 엄청나게 푸짐하게 주셨고, 그리고 제가 서클 도구로도 뺏겼었는데 이렇게 엄마 몰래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개? 얘는 좀 다른 거. 얘는 녹일 때 간편할 것 같아요. 녹일 때 정말 간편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포크도 이용할 것 같고, 그리고 두 개의 소다입니다. 소다 캔 많이 주셨어. 제가 그때도 소다 한번 샀었는데, 소다를 다 뺏겨가지고 소다도 같이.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버렸거든요, 소다도. 근데 소다도, 소다 떼졌다. 소다도 잘 쓸 것 같아요. 제가 이 영상은, 이거는 한 개 한 개씩 이름을 다 지어서 영상을 여러분들께 꼭 올리도록 열심히 응원해주세요. 제가 영상 목록을 이제 다 삭제할 거예요. 왜냐면 이제 액괴로 다시 돌아올 거기 때문에. 네, 이상으로 이걸 레인보우나라님 거와 이거 주신 액괴를 다 한 개 한 개씩 소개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빠이빠이, 사랑합니다.